And that also took me like for that to get an interview into the embassy is like you it's like he was also from like 3, 5 days after before my flight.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짜잔, 지난번 오늘은 산타모니카 쪽에 갈 거예요. 그쪽에 라라랜드 카인드 커피인가? 무슨 커피 가게가 있는데 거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인스타에서 보다가 알게 돼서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갑니다. 근데 제가 페이스북에 LA 막 이렇게 친구들 만드는 여자애들 그룹 같은 거 가입을 해서 그냥 눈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가 어떤 여자애랑 connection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그 친구를 만나러 가보고 있습니다. 좋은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어떤지 몰라요. 가볼게요.
Venice. <laughs> So you work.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오늘이 다른 금요일보다 기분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돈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도 들어왔고 금요일이고 이번 주 고생 너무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끝나고 뭘 먹을까 고민이 됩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습니다. 요즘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기도 하고 편집할 시간조차도 없이 그냥 퇴근하면 운동하고 쉬느라 바빠가지고 그랬는데 어쨌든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인데 돈까지 받았어요. 저희는 월급이 2주 격주로 들어오는 거라서 이걸 주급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어쨌든 오늘 돈이 들어와서 통장도 좀 든든하고 기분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은 제가 요즘 또 제가 치킨을 워낙 좋아하는데 회사에서 조금 가까운 거리에 맘스터치가 또 생겼대요. 한국 맘스터치. 그래서 그거 치킨 괜찮다고 팀원분이 말씀하셔가지고 아마 퇴근하고 그 치킨을 사 먹으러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장 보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 약속이 있어서 집에 들어와서 좀 쉬다가 일찍 자려고요. 어쨌든 저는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먹으면 안 돼? 안에서 먹자, 상이야. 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 어. 왜 이렇게 바람 불어? 너무 많이 불어.
보자.
대박. 괜찮은데?
야, 양 많다.
완전 그릴이네.
담백하게 생겼다. 연기? 저는 퇴근을 했고 지금 마샬이라는 할인 상품점? 여기에서 되게 괜찮은 물건들 싸게 많이 팔거든요. 여기로 그냥 쇼핑을 왔고 뭘 사고 싶냐면요. 저는 사실 그릇 같은 거 그 집에도 있는데 그냥 내 그릇을 사고 싶어서 이쁜 거 있으면 사고 없으면 안 사려고요. 그래서 마샬에서 쇼핑 좀 하다가 집에 갈 때 과자 좀 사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 구경하러 가볼까요?
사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집에 그냥 갈까? 트레이더조를 들렸다 갈까요? Bye.
If you have your shopper's card, scan it now. Scan your
집에 가려고 가는데 앞에 경찰이 있거든요. 무슨 일이 있나 봐 여기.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왜 헬기 뜨고 난리 났는데 여기 뭔 일 있나 봐. 여기서 뭐, 아니 길을 막았네? Oh man. Can I? 유턴하라 그러네.
이거 예쁘다, 이런 거. 이게 괜찮은데? 와, 씨, 가방 봐. 샤넬 하나 건져.
얘 하나 사야겠다. 나 얘 하나 사야겠다.
아, 진짜 아, 이거다.
바로 앞에 있었네.
와, 우리 waiting 안 해도 되겠는데?
응.
Very good?
I just want to get the tortilla on the side. Yeah. No, that's it.
아니 뭐 썸머시 앉고 싶어도 앉아도 돼요.
상관없어요. 나도 상관없어. 나 여기. 여기 사람 많을 것 같아요. 더 늦으면.
오.
마스크 써야지. 오, 이거 없으면 못 살아.
나 지금도 16 온스 먹을까? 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나. 커피는 무조건 큰 걸로.
이거를 어떻게 안 먹어?
2불? 아니, 15불, 15불.
32 온즈? 온즈, 온즈. 어. 32 온즈. 사갈까, 나도? Cold brew 커피.
우유 같은.
이거 그냥 드립 아니네. 여기에 라떼처럼.
어, 이거 뉴올리언스 라떼. 라떼 이런 거.
어. 예. 디자인도 너무 이쁘지 않아요?
얘네 컵 디자인 너무 예뻐. 로고도 너무 예쁘고.
어. 아, 야. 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그죠? 이것 봐, 이것도 진짜 예쁘죠?
언니, 컵도 너무 예쁘다. 컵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건 항상 갖고 싶었어.
근데 컵 왜 이렇게 비싸?
진짜 비싸다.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나도 이거 너무 갑자기 혹했어. 16불.
어, 진짜? 이거 괜찮은데?
논트백으로, 그죠?
어. 어, 이거 큰 거, 아, cold brew 어떻게. 어머, 이거 이쁘다. 다 이뻐.
Thank you. Do you have a straw? 할 때도 이걸로 바꿨구나. 극혐이다. 이거 나 진짜 싫어하는데.
네.
여기도 너무 예쁘다.
Wow.
아, 나 여기 윌로우 쪽이 되게 예쁜 데가 많았어.
Turn right onto South Santa Fe Avenue.
메쉬 갤러리.
여기 이쁜 가게도 많다.